그럼 기독교는 다른 종교처럼 자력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어서 무엇을 해서 구원을 얻어내는 그런 자력 종교가 아니라고요. 타력 종교라고요. 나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기본이라고요. 여러분, 슈바이처나 무슨 함석헌, 유영모, 간디, 틱낫한, 김재준, 김경재, 문익환 이런 사람들처럼 예수를 따르되 허황된 신화의 내용은 버리고 예수의 사랑의 정신, 화평의 정신, 명상하는 삶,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삶을 본받아서 열심히 수행하면 득도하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식의 설명은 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우리는 성경을 믿는 자들이에요. 성경을. 그런 내용이 어디 있어요? 조금 아까 본 것처럼 그들은 대승기독교를 외쳐요. 대승기독교가 뭔지 아십니까? 대승불교는 뭐고 소승불교는 뭐예요? 이 소승불교는 석가모니가 죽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각 부파로 18개인가 20개로 나뉘어져서 불교가 자기 교리들이 옳다고 막 싸웠다고요. 그때에 이 소승불교들을 보면서 날카로운 비판을 가하면서 아니다. 불교는 일체 중생을 위한 것이다. 너희들 교리 갖고 싸우지 말아라. 그렇게 비판을 하면서 일어난 불교 운동이 대승불교라고요. 그 대승이라는 말은 산스크리트어의 마하야나라는 말에서 온 거예요. 그 마하야나라는 말이 뭐냐면은 많은 사람을 태울 커다란 탈 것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 어떠한 옳은 교리만 갖고 있는 그들만 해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모든 많은 사람들을 태울 수 있는 그런 태울 거리가 바로 마하야나 대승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교다원주의자들이 그 이야기를 끌고 들어와서 기독교 앞에다가 크라이스트라는 그 단어 앞에다가 대승 마하야나라는 단어를 급기야 붙여 넣었다고요. 기독교는 너희들이 주장하는 예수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는 그런 것이다. 왜 기독교를 그렇게 편협하게 만드냐? 기독교는 그보다 더 큰 것이다. 대승기독교. 그리고 성육신, incarnation. 예수가 신에서, 하나님에서 이 땅에 인간으로 내려왔듯이 너희도 사회의 그 불쌍하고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가서 데모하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밥 한 숟가락 더 먹여주라는 거예요. 싸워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삼선 반대운동, 유신 철폐, 보안법 폐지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들 같지 않아요, 여러분? 김재준, 김경재, 문익환, 함석헌. 맨 감옥에 들어갔다 나온 분들 아니에요, 이분이. 이분들이 목사라는 거 아셨어요, 여러분들? 아주 훌륭한 기독교, 대한기독교 장로회의 신학자라고요. 이렇게 출발점이 다르면 이렇게 다른 거라고요.